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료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B의 4번 위치에 자료를 넣고 싶은데 공간이 부족할 때는 1행, 2행, 3행의 행의 높이를 늘려줍니다. 그래서 행의 높이가 늘어나면 제목 등의 크기를 좀 조절할 수 있고 옆에 있는 결제란도 마찬가지로 행의 높이와 마찬가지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B4행의 공간이 자료를 넣을 수 있을 만큼 확보가 되면 문자 데이터부터 자료를 입력합니다. 지금 이와 같이 결제 금액에 두 줄이 입력된 경우는 결제 금액이 들어있는 커서가 깜빡이는 동안 왼 Alt키와 엔터키를 누르면 한 셀에 두 줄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단위 원이라고 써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용 한도도 이용 한도라고 쓰고 왼쪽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면은 공간이 생기고 단위 만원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누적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Alt Enter를 쳐서 누적 포인트를 쓰고 지금 이것처럼 한 셀에 G의 4번처럼 이용 한도 단위 만원이 되면 열의 공간이 좁아서 글자가 내려온 경우이기 때문에 G열과 H열 사이에 경계선을 여러분들이 늘려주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을 하면 글자의 너비만큼 늘어나게 됩니다.
자동 완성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미 써놓은 글자는 한 글자만 치면 자동으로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 주민번호를 쓸 때는 반드시 하이픈을 넣어서 사용합니다. 아래쪽에 결제은행이 행복은행인 고객수처럼 셀이 병합된 경우는 BCD열을 선택한 상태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한 다음에 글자를 입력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B의 14, C의 14, D의 14를 선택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한 다음에 글자를 입력합니다. F의 13번, 14번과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하고 자세히 단추를 눌러주면 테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대각선의 테두리를 각각 클릭을 해주면 사선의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GHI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한 다음에 글자를 입력합니다. 지금 보면 자료가 I열 같은 경우는 글자가 다음 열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I와 J열 사이를 더블 클릭해서 공간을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열의 너비를 맞추기 위해서는 각각의 더블 클릭을 해서 글자의 폭만큼 넓혀줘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특정한 부분을 선택한 상태에서 열의 공간을 동일하게 늘려줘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표 전체를 선택한 자료를 입력한 다음에 전체 데이터를 선택한 상태에서 글꼴에서 모든 테두리를 해주면 글자의 맞춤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자료 입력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